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군산시 군산 호수공원 아이파크 아파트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665세대 일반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위치가 제가 보기에 아주 좀 좋아 보입니다. 군산시에 있어서. 그래서 중대형으로 이렇게 34평에서 대형 평수로 이렇게 좀 구축되어지네요. 위치가 전북 군산시 자곡동 366번지 1원입니다. 위치는 제가 현장 보여드리겠는데 위치가 끝내줍니다. 84제곱미터, 그 다음에 118, 146, 181, 238, 엄청 큰 대형 평수로 구축되고 있네요. 대형 평수로 구축했는데 제가 보니까 잘 나갈 것 같아요. 있으신 분들이 위치가 좀 끝내줘요. 호수 조망이 끝내준 것 같습니다. 더 좋은, 다 좋은 호수공원에 더 좋은 아이파크로, 그 다음에 브랜드도 좋아요. 아이파크. 그죠? 군산을 상징하는 랜드마크가 될 겁니다. 호수공원 힐링라이프. 이거 호수공원, 제가 부동산을 해봤는데 이 호수 있으면 되게 좋아해요. 근데 또 이게 앞동에 이게 호수 조망이 또 나올 것 같거든요. 호수 조망이 엄청 좋습니다. 지금 이제 아이파크에서 군산 호수공원 나오는데 도심지에 있는 데다가 주택전시관을 마련했고요. 현장에서 보시면 여기 군산 초등학교, 여기 바로 아파트 한 채 있더라고요. 여기서 요리에서 앞쪽으로 길 빼낼 것 같아요. 전라북도 군산 의료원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군산 여자 상고, 지곡초등학교도 바로 뒤편으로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군산 동원중학교, 여기 보시면 <coughs> 초등학교, 중학교는 좀 가깝고요. 고등학교가 좀 멀어 보입니다. 여기 이제 군산 여상, 여기 대형평대 사심 자녀분, 그 아파트 부들이 자녀들을 군산 여상에 보내지는 않을 것 같고요. 군산 여자고등학교가, 여기도 거리가 좀 멀어요. 걸어서 등하교는 할 수는 없고, 군산 상업고등학교 여기도 보내진 않겠죠. 이쪽에 이제 군산고등학교가 꽤 좀 멀리 좀 있습니다. 주로 있으신 분들이 들어오실 거고, 자녀분들 대체적으로 인문계 고등학교를 보내실 거고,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주변은 은파호수공원을 끼고 있고요. 은파호수공원은 엄청 쾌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산책로도 좋고요. 조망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은파호수공원 주변에 좀 힐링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여러 시설들이 구축되어져 있다.
이렇게 대형 호수공원이면 그런 게 또 잘 구축되죠. 아주 또 뭐 좋은 뭐 커피숍, 식당 뭐 이런 거 뭐 여러 시설들 많이 뭐 지금 이제 웰빙 시대이기 때문에 잘 구축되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 뭐 그 대형 마트들도 뭐 가까이 다 있습니다. 예술의 전당도 바로 뒤편 걸어갈 만한데 있으신 분들이야 차 끌고 가시겠죠. 자, 랜드마크 프리미엄입니다. 랜드마크 세대수는 이제 뭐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어차피 대형 평에서 있으신 분끼리 4에서 5A 이주로 되어졌고요. 군산시 1년 이상 거주자 우선 공급한다고 하네요. 쾌적한 청정, 은파호수공원, 샷들공원, 뭐 수송 근린공원, 생활라이프, 수성동 중심상권이고 롯데마트 예술의 전당, CGV 군산의료원 완벽한 생활라이프가 되고요. 뭐 사통팔통 캐솔 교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새만금 북로, 공단대로 올병로 여러 개 위치가 나와졌는데요. 지도상에서 한번 더 봐보겠습니다. 지도상에서 보시면 여기가 지금 이제 새만금 지역이고요. 여기가 지금 군산시, 구도심, 김제시, 부안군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coughs> 확대를 한번 해서 봐보겠습니다. 여기 말씀드리기 전에 여기 지금 현재 새만금 계속 여기서부터 지금 구축되어지고 있고요. 새만금에 관련된 기업체들이 계속해서 이제 들어오고 있는데, 그 전에 보시면 그 새만금 관련돼 가지고 좀 안 좋은 소식들이 많이 좀 있었죠. 안 좋은 소식이란 게 뭐냐면 여기에 그 큰 GM 자동차가 뭐 망했든 뭐 어쨌든 철거해서 나갔고요. 또 그 다음에 여기 해당되는 현대 3호 조선소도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여기가 대체적으로 좀 폭락하는 분위기. 여기에 지금 뭐 군산 산업단지가 좀 완전히 좀 폭락하는 그런 분위기죠. 땅값도 많이 떨어지고요. 상권도 몰락하고요. 그 다음에 좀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인구가 26만인데 계속해서 인구가 좀 감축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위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아파트 분양 가격이 좀 낮게 책정되는 게 있습니다. 여기 제가 나주시인데 나주시 인구 12만에서 13만 가는데도 평당 1100이 넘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목포시 인구 20만에도 뭐 1200 뭐 이렇게 이상 찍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군산시가 인구 26만인데 분양가가 지금 뭐냐면은 900에서 1000만 원 사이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너무 낮게 뭐 예상되어지는 거고요. 실제적으로 인구가 줄고 있기 때문에 이제 분위기가 좀 침체됐다라는 그 산업이 좀 몰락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침체되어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뭐 이게 군산에서 안 살아봐서 제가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군산 시민들이 어떤 분위기를 가지고 있으신지. 근데 이제 분양 가격은 굉장히 좀 낮게 나올 거라고 이렇게 좀 예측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마 그런 게 반영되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예측을 해봅니다. 지금 현재 A라고 하는 게 군산 호수공원 아이파크 아파트 현장이고요. 주변에 보시면 이렇게 가장 아파트가 이렇게 들어서면 뭡니까? 정남향에서 들판이 보이고요. 정남향에서도 보이면 멀리 호수가 보이고요. 서남 방향으로 하면 아주 좋은 남서 방향으로 하면 아주 은파 호수공원이 아주 보이고 은파 호수공원 유원지 시설 잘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예, 보셔도 공원이 이렇게 인공위성 사진에도 이렇게 예쁘게 꽃들이 형형색색으로 꾸며져 있고요. 공연 자리, 예, 뭐 체육시설, 뭐 완전히 잘 되어졌습니다. 주변에 보니까 뭐 보시면 여기에 뭐 카페라스, 뭐 식당들, 고급 식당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낚시터, 매운탕, 뽕나무집, 엔제리언스. 여기가 좀 이게 호수공원은 아파트에서 호수공원을 좀 보면 더 좋은데 식당에 와서도 맛집들 좀 많이 있고 좀 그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이게 다 산책로예요. 산책로. 호수공원 하면서 산책로가 뭐 끝내줄 것 같아요. 분수대도 뭐 여기 봐보니까 은파 음악 분수대가 또 이렇게 설치되어졌네요. 은파 유원지, 은파 관광지 이렇게 되어지고 있고요. 아파트 자체 내에서도 여기 또 분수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뭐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되어지고 나면 이쪽 길하고 연결되어서 초등학교까지는 굉장히 좀 가깝게 등하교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되어지고요. 고등학교는 뭐 기숙사 생활 <laughs> 하셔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주변의 상권, 중심 상권을 보시면 뭐 여기 롯데시네마 영화관도 가깝고요. 여기 대체적으로 롯데 하이마트, 뭐 되어졌고 삼성 디지털 프라자, 롯데마트, 군산 시립도서관, 자녀들을 위한 곳 대체적으로 뭐 가깝습니다. 군산시 보건소도 있고요.
전라북도 군산의료원도 바로 아파트 단지 옆에 크게 뭐 있네요. 그래서 요렇게 또 이제 병원, 큰 병원 옆에 있는 게 굉장히 또 아파트의 큰 장점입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어떠다? 큰 병원을 옆에 끼고 있는 게 굉장히 뭐 좋습니다. 전라북도 군산의료원 뭐 바로 엎어지면 코다할 거리네요. 그래서 이렇게 은파코아로 서희스타일스 지곡상용 애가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이 나이 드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어떻게 해야 된다? 큰 대형 병원 옆에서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응급조치를 빨리빨리 해줘야 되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뭐 현장을 한번 봐보겠고요. 홈페이지 뭐 계속해서 봐보겠습니다. 오시는 길 뭐 했더니 홈페이지는 많이 뭐 구축되지는 않았어요. 주택전시관은 뭐 전북은행, 뭐 군산세무서 맞은편 건너편 뭐 사거리인가요? 항공 VR도 이렇게 보여주는데 이게 뭐 끝내주는 것 같아요. 영상, 이게 지금 영상이거든요. 지금 이게 뭐냐면은 3월 24일 날에 그 군산 호수공원 아이파크 104동, 104동이 아주 좋은가 봐요. 26층 높이. 이거 드론으로 한번 해가지고 촬영한 것 같아요. 실제 높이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보시면 은파 카페촌 식당, 은파 호수공원, 은파 물빛다리 다 보입니다. 벚꽃 산책로, 이렇게 해서 보여줍니다. 생활, 교육, 뭐 자연환경, 뭐 산책로, 이렇게 산책로로 보여주고요. 쭉 360도 회전을 시켜서 보시면 전체 보기 클릭해 보시면 지금 동원중도 가까이 있고요. 전방산 뒤에도 있고 월명산 멀리 있습니다. 롯데시네마, 군산나온, 군산예술의 전당, 샷들공원, 샷들공원보다는 여기 은파호수공원 더 이용 많이 할 것 같고요. 당연히 롯데마트 군산점 가깝고요. 롯데 하이마트 수성점, 군산의료원, 군산초등학교, 요 아파트 부지에서 이렇게 가서 아주 군산초등학교 가깝습니다. 군산의료원도 뭐 굉장히 가깝고요. 360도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쭉 이렇게 해서 아파트 단지 내에서 바로 요리, 여기 뭐 교회인가요? 교회를 통해서 뭐 요새 산책 삼아서 은파호수공원을 산책로를 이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해서 아주 끝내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분양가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제가 봤을 때나 가격 엄청 오를 것 같아요.
뭐 군산시가 몰락한다고 그러지만은 제가 봤을 때 뭐 그 몰락하는 거하고 인구 빠진 거하고 상관없이 있잖아요. 시간이 흐르면 그냥 부동산 가격은 다 오릅니다. 특히나 코로나 때문에 돈이 너무너무 많이 찍혀서 금액은 훨씬 많은 속도로 20년, 21년, 20년, 3개년 동안은 많이 폭등할 것이다. 그래서 뭐 이렇게 쾌적한 좋은 아파트, 자연환경이 너무 좋은 아파트, 여기 군산에서 사시면 여기 굉장히 좋은 아파트에 해당될 것 같아요. 좋은 주거 공간, 힐링되는 라이프. 보고 있으면 여기 뭐 좀 이렇게 기분이 항상 up되고 힐링될 것 같습니다. 좋은 주택 공간이 될 것 같으니까요. 꼭 신청해 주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